미인네 벌꿀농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인네 양봉장입니다. 일월 오늘이 오일입니까? 옥살산 훈증을 해가지고 봄벌 깨워보려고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번에 깨우면서 옥살산 훈증을 하고 십 일 내지 십오 일 후에 그 안에 말하자면 이제 떡밥 넣고 축사하고 여러 가지 할 겁니다. 보온도 더 할 것 같으면 하고, 저는 뭐 가온을 하니까 뭐 보온은 할 것 없고 가온 온도만 좀 올리면 되겠죠. 그래가지고 좀 봄벌 깨워보려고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해볼게요. 위에 지금 개조해 갖고 하는 것을 보면 발부를 싹 분해를 해 가지고 여러 개 해야 합니다. 빡빡하면 뚜껑이 열어져서 할 수가 없어요. 이걸 분해를 해서 여러 개 만들어 가지고 사용해야지 쓸 수가 있지, 그러면 하들 못합니다. 그걸 참고하시고 하세요. 해가지고 안 된다 된다 할 사람들이 말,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이걸 완전 분해를 해가지고 여러 개 만들어 가지고 해야 됩니다. 이게 분해를 해서 발부를 분해를 해야 돼요. 그리고 항상 옥살산을 넣으면 딱 온도가 떨어집니다. 온도가 그러면 떨어져 가지고 다음에 일 도가 올라가면 그때 뺍니다. 그래야 이 안에 있는 잔량이 싹 나갑니다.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온도가 올라가면
지금 여기 몇 도 맞췄대요? 가온도.
지금?
예.
<clears throat> 지금 온도는 팔 도. 자, 이렇게 해놓고요. 자, 보면 지금 온도가 이제 도망가면 된 게 지금 이백십오 도잖아. 이백십오 도, 이백십육 도요. 그러면 일 그램을 이렇게 넣어요. 열고.
응. 그게 기계 온도가. 잉?
예. 그러면은 온도가 요 떨어지죠. 십칠, 십팔, 십육, 십오, 십사 이렇게 온도가 떨어지잖아요.
응.
떨어지면 다시 올라가요. 이제 일 도가 올라가면 빼갖고 다시 옮겨서 해. 그래야 잔량이 싹 나가본 거야. 말하자면 옥살산이 들어가면 온도가 떨어져.
온도를 그놈을 녹이려 하니까 온도가 창가에 들어간 게 온도가 떨어질 거 아닙니까?
떨어져 갖고 올라가 가지고 하면 이제 옥살산이 나가마니.
예, 이제 그러면은 이제 십오로 올라가잖아요.
어.
그러면은 얘를 빼갖고 이리 놓고 또 일구랑 해갖고 이렇게 놓고 또 놓으면은 보면 지금 이백십구, 이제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clears throat> 십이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십일 이렇게 떨어져. 그러면 잔량이 나가고 있다는 얘기. 안에가 자관에 물체가 없으면 온도가 올라가.
어.
물체가 있으면 온도가 떨어져. 그 역할을 해갖고 그렇게 해갖고 쓰고 있어요 지금. 봐봐, 이제 십이로 올라가잖아요.
어.
어. 십삼. 그러면 이제 또 빼갖고 그래야 이게 정확하게 이게 싹 잔량이 싹 나가는 걸 알고 하고 하거든.
아, 저놈을 지금 열고 부숴버리면 밑으로 싹 떨어져 버리마니 옥살산이.
예. 예, 저건 개조를 했잖아요, 내가. 새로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뚜껑에다 넣어갖고 이렇게 뒤집어 갖고 쓰거든, 이거. 이게 힘이 드는 게 내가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사람들이 뭣도 모르고 지금 이걸 갖다가 자기들이 만들어 갖고 쓴다고 했는데, 발부를 개조를 해야 돼. 개조 안 하면은 쓰들 못 뚜껑이 열어져 버려. 그 원리를 알고 해야 되는데 모르고 쓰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이제 그것이 쉽게 해서 다시 올라갔다가 하면은 이제 다시 옮겨가지고 다시 붙구만.
예, 이제 십칠 도로 올라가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렇게 놓고 당기고 일 그램을 여기다 집어넣어, 그냥.
넣고 그러면 이제 지 혼자 스스로 하마니.
예, 이제 나가니까 안으로 말하자면 <clears throat> 이게 독해요.
그만.
이거 폐도 상해, 폐도 신, 신장도 다 빠져 이거. 말하자면 이거 방독 마스크 이거 구만 원 주고 샀어 이거. 이것도 이게 방독 마스크가 옛날에는 이 마스크만 있는 걸로 샀거든.
예.
근데 이것은 유리조차 해서 다 쓸 수 있게끔 해갖고 샀잖아 이거.
어, 뭐.
어저께 사, 사왔잖아 이거. 새로. 그래갖고 이건 이제 가스 흐는 걸로 쓰리엠 거 이거든 이게.
이때에서 이때 어, 그건
최고 좋아.
이제 그건 그 그 지역 놈으로 살아오더만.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쓰보면 옛날에는 눈, 눈이 없고 요것만 했거든.
맞아 맞아.
그게 안 좋더라고. 그래서 내가 지금
이제 그것도 몸에 맞는 체형, 얼굴에 맞는 체형으로 살아보더라고. 나도 그래서 하나 샀더니 요 턱 밑에가 그시거더라고. 너무 커가지고.
아니 땡기고 놓고 올 수 있어요 지금. 고정도 돼 있어요. 관심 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